네, 안녕하세요. 한지훈입니다. 자, 오늘 주말인데 오늘 리플에 대한 중요한 뉴스가 나와서 지금 영상을 찍고 있거든요. 현재 리플이 이 박스권 안에서 지금 거진 구 년 동안 갇혀있는 상태에서 이제 막 올라왔거든요. 근데 제가 오늘 말씀드릴 건 이 구 년이란 시간 동안 리플 미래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시기가 왔습니다. 제가 뒤에서 자세히 말씀을 드리겠지만 현재 시장에서는 지금 오십 대 오십으로 보고 있지만 제 해외에 있는 기사를 찾아와서 분석한 결과 지금 거의 칠 대 삼으로 이 리플의 시세 폭등이 나올 수 있는 역대급 뉴스 하나 가져왔습니다. 이더리움은 이 칠백만 원을 찍었고요. 그리고 비트코인은 한 이억까지 상승을 했죠. 그러면 이 리플은 무조건 이 오천 원을 뚫고 이 박스권에 갇혀 있었던 이 크기만큼 한 번 더 상승이 나올 겁니다. 그럼 거의 목표가가 한 오만 원까지는 올라가겠죠. 그래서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영상 제작에 힘날 수 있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저랑 같이 이천이십오 년도부터 쭉 함께 하신 분들이 여기 텔레그램 방에 들어와 계신데 정말 풍성한 한 해를 보내셨을 겁니다. 제 텔레방에 들어오고 영상을 보는 이유가 매일 상승이 나오는 종목을 공유해드리면서 수익을 보셨고, 오늘도 오전 아홉 시에 롬바드랑 세이프코인 공유를 해드리면서 삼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달성을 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도 일 년 동안의 기간 누적 수익률이 천백칠십일 퍼센트를 달성을 했고요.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시월달 수익률만 해도 육십 퍼센트를 달성을 했습니다. 그리고 매달 매달 이렇게 수익이 누적된 것도 확인해 보실 수 있죠. 일단 모두 축하드리고요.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이천이십칠 년부터 코인 세금 이십이 퍼센트는 확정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천이십육 년 이 일 년이 마지막이라 생각하고 불태울 거거든요. 그래서 저와 같이 텔레방에서 소통하시는 분들은 나중에는 혼자서도 매매하실 수 있게 제가 직접 쓰는 지표랑 제가 직접 상승하는 종목을 발굴을 하고 매수 매도 타점까지 알 수 있는 이 시그널 지표까지 모두 공개하려고 합니다. 현재도 이렇게 회원분들이 수익 인증과 제 매매 수익을 꾸준히 내고 있고요. 고정 댓글에 소통방 링크 걸어뒀으니까 이천이십육 년 저와 함께 목표 수익률 달성하실 분들은 영상 더보기란이나 하단 댓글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미국 의회에서 진행하고 있는 이 클래리티 법안이거든요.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은 이게 어떤 법안인지도 대부분 다 모르실 겁니다. 우리가 국내에서 해외로 이제 돈을 송금을 하잖아요. 만약에 이제 백만 원을 보낸다라고 하면 수수료가 구만 원씩 떼이고 이 송금하는 시간도 뭐 삼 일에서 오 일씩 걸리거든요. 이게 우리가 알고 있는 스위프트 방식인데 이걸 무너뜨리는 기술이 바로 리플이 갖고 있는 겁니다. 그게 바로 오디엘이거든요. 우리가 업비트에서 해외 거래소로 송금할 때 보면 빠르면 십 초, 뭐 느려봐야 일 분 안에 송금이 되고요. 그리고 뭐 수수료도 일 달러, 굉장히 저렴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편리한 기능 때문에 이 리플의 은행 파트너십이 삼백 개가 넘거든요. 그래서 지금 현재 리플을 사용하는 은행을 보면은 우리가 다 알만한 은행입니다. 일단 아시아나 유럽이나 북미 지역에 대표적으로 에스비아이 홀딩스, 산탄데르, 피엔씨 은행인데 여기 보면 대한민국에서도 우리은행이랑 신한은행이 이 리플 결제 시스템을 쓰고 있고요. 그 밖에도 다양한 나라에서 많은 은행들이 리플을 채택을 하는데 일본은 역시 선진국이라 그런지 작년에만 일본 은행의 팔십 퍼센트나 이 리플 결제를 채택을 했다라고 합니다.
근데 리플의 가장 큰 아킬레스건이 최근까지 에스이씨와의 소송이었잖아요. 근데 에스이씨에서 이 리플에 대한 모든 법정 소송을 포기를 함에 따라서 종료가 됐습니다, 이미. 그래서 일월 십사일 날에도 이 리플이 솔라나와 도지코인, 비트코인과 동일한 법적 지위를 부여받는다라는 이런 이야기가 나오면서 에스이씨와의 소송은 종결이 되었다고 보시면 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법안 때문에 현재 리플이 묶여있는 이유가 뭐냐면, 결국 얘네가 얘기하는 게 첫 번째가 이 스테이블 코인을 허가하려면 그냥 사이버상의 일 달러가 아니고 실제로 실물 자산 일 달러를 증명해라 이겁니다. 그러니까 은행에 뭐 예치해라 이런 거죠. 그래서 얘기하는 게 일 달러 packing이라는 말이 나오는 거죠. 그리고 세 번째가 이 엑스알피가 증권인지 코인인지 이거에 대한 여부였는데, 이거는 방금 보여드렸듯이 에스이씨와의 분쟁이 끝났기 때문에 이 법안이 통과가 안 될 이유가 없다는 겁니다. 그럼 우리보다 더 빠르게 이런 소식을 알고 있는 이런 기관들이나 세력들의 움직임이 중요할 거잖아요. 대부분 이 기관들이 이런 불안한 암호화폐에 투자하는 게 아니고 보통 이렇게 안전한 이티에프에 돈이 들어가거든요. 근데 보시면 이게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인데 얘는 또 하루에 순유출이 일어났죠. 하지만 리플 현물 이티에프는 어제만 해도 천이백만 달러가 들어왔고 오늘도 백십이만 달러가 유입이 됐고 지금 누적 유입이 십이억 팔천만 달러입니다. 그래서 나스닥이나 뉴욕 증권거래소에서 이 기업이나 기관들이 클래리티 법안이 통과가 되지 못한다라고 하면 이 시세가 떨어지고 유출이 많이 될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계속 유입이 들어온다라는 거는 이 시장에서는 이미 통과가 된다라는 이 분위기로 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최근에 아마존에서도 이 엑스알피를 결제할 수 있게끔 채택을 해놓은 거고요. 그리고 미국 연준에 있는 페드나우 일만 개 은행과도 결제 시스템이 연결이 됐고, 그래서 미국의 삼 대 은행인 뱅크 오브 아메리카에서도 리플을 내부 거래에서 결제를 사용하고 있죠. 그래서 저는 이거는 그냥 시간 끌기용이라고 보고 있고요. 결국에는 이미 통과가 돼 있는 상태고, 모든 리플의 행보가 전 세계 은행과 이미 밀접하게 결제 시스템을 연결을 해놓고, 그다음 기업하고도 결제 시스템을 채택을 해놨고, 게다가 에스이씨 분쟁도 끝난 상태에서 이티에프에 기관에 대한 자금들이 어마어마하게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이 역대급 거래량과 이 팔 년의 박스권을 강하게 돌파를 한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지금 이때부터의 움직임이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이십일 년도와 이 이십오 년도에 이 정도의 상승과 비슷할 정도로 저는 나올 거라고 보고 있는데, 이때 당시에는 에스이씨가 뭐 증권이 아니다, 뭐 증권이 맞다 이런 얘기가 계속 반복되면서 이때가 저점 대비 천이백 퍼센트 상승이 나온 거거든요. 근데 지금 이 법안이 통과한다라고 하면 모든 억제기가 끝나는 거기 때문에 이 정도만 상승이 나온다라고 해도 대략 삼만 오천 원까지는 올라갈 수 있는 거죠. 근데 저는 에스이씨 분쟁보다도 지금이 더 큰 자금들과 그리고 이렇게 팔 년 동안은 묶여놨던 이 매집한 물량들이 있기 때문에 최소 오만 원에서 십만 원 사이까지는 무난하게 저는 올라갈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가 이더리움은 칠백만 원 찍고 내려왔고 비트코인도 거의 이억까지 찍고 내려왔기 때문에 얘네들은 충분히 잘 올라가겠지만 이 포텐은 리플이 더 크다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어차피 우리가 돈을 벌려고 들어온 거잖아요. 그러니까 차라리 이런 리플을 이런 애매한 데서 매수할 게 아니고 정확하게 이런 방향성이 나왔을 때 이런 저점에서 매수만 잘 한다라고 하면 어차피 이십칠 년 되면 세금이 부과되기 때문에 이제 이십육 년 딱 일 년 남았거든요. 저는 리플이 유일한 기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제 설명에 대해서 동의를 해주신다고 하면 구독이랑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지금 이 저항대 위에서 아마 추격으로 매수하신 분들이 있을 텐데 이런 분들 지금 물려있을 거거든요. 근데 지금 이 자리가 물론 상승이 나올 수도 있고 하락이 나올 수 있는 자리는 맞지만 애매한 자리입니다. 여기 영망치형 캔들로 이 저항을 받고 있고 이 이평선 자체가 데드 크로스가 났기 때문에 얘는 하방 압력이 세다는 거거든요. 그럼 지켜준다라고 하면 여기 이천칠백 원대 라인은 지켜주는 거고, 만약에 얘가 깨고 내려간다라고 하면 이천이백 원에서 이천 원대 라인은 우리가 강하게 매수를 해도 되는 완벽한 자리인 거죠. 근데 이 세력들이 이런 자리를 쉽게 주지 않기 때문에 이런 데서는 실시간 움직임이 제일 중요하고요. 만약 얘가 이런 하락 추세선을 깨고 올라간다라고 하면 이때도 추격으로 붙을지 아니면 눌림이 나왔을 때 매수를 할지 이런 고민을 해야 되잖아요. 뭐 여기서 잡든 여기서 잡든 뭐 상관은 없겠지만 이 이천 원에서 고점까지가 백삼십오 퍼센트고요. 그리고 여기서 고점까지가 육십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그러니까 거의 두 배 차이 나는 거거든요, 타점이. 그러니까 내가 혼자서 잘 하신다라고 하면 상관없지만 나는 혼자서 잘 모르겠고 정보력도 좀 부족하다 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댓글 보시면 저희 텔레그램 소통방 들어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꼭 들어오셔서 딱 일 년 남은 이천이십육 년 마지막 원하는 목표 금액 달성하고 이 시장 떠나셔도 됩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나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이천이십칠 년부터 코인 세금 이십이 퍼센트는 확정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천이십육 년 이 일 년이 마지막이라 생각하고 불태울 거거든요. 그래서 저와 같이 텔레방에서 소통하시는 분들은 나중에는 혼자서도 매매하실 수 있게 제가 직접 쓰는 지표랑 제가 직접 상승하는 종목을 발굴을 하고 매수 매도 타점까지 알 수 있는 이 시그널 지표까지 모두 공개하려고 합니다. 현재도 이렇게 회원분들이 수익 인증과 제 매매 수익을 꾸준히 내고 있고요. 고정 댓글에 소통방 링크 걸어뒀으니까 이천이십육 년 저와 함께 목표 수익률 달성하실 분들은 영상 더보기란이나 하단 댓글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